Modify, 편집에 대한 tool들 배워볼게요. 자, 우선은 object가 하나 있으면은 걔의 크기를 키우고 스케일, 그리고 걔를 대칭하게 거울처럼 반사하고, 그리고 회전을 통해서 이렇게 object를 돌리고 이런 것들을 해볼게요. 자, 우선은 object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스케일 tool부터 해볼게요. 네모를 하나 여기 빈 artboard에다 그려보겠습니다. 하얀색 면색으로 선색은 없이 그릴게요. 스케일은 이렇게 생긴 tool이에요. 단축키는 스케일의 S. 스케일 tool의 경우에는 여기 중심축이라고 하는 게 생기는데 중심축은 기본적으로는 가운데 있습니다. 중심축이 가운데 있는 상태에서 드래그 해주시면은 자유롭게 커져요. 그리고 Shift 누르고 드래그 해주시면은 가운데를 중심으로 커지는데 이때 사선 방향으로 드래그 해주시면은 비율적으로 커지고 가로 방향으로 드래그는 양옆으로, 위아래로 드래그하면 수직으로 커집니다. 드래그하는 방향에 따라서 스케일 tool을 드래그해서 사용해 줄 수가 있고, 혹은 현재 가지고 있는 크기에서 2배 키우겠다, 혹은 절반으로 줄이겠다, 이렇게 할 때는 스케일 tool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스케일 대화 상자가 열려요. 기본 값으로 유니폼 100% 두시고, 유니폼 100%는 얘가 가지고 있는 비율, 지금은 정사각을 그렸기 때문에 가로 크기랑 폭이랑 높이의 크기가 같죠. 이 비율을 유지하면서 유니폼을 올려주시면은 이대로 커집니다. 그리고 non-uniform 같은 경우는 얘가 가진 크기에서 가로만 따로 키우고 싶을 때나 세로만 따로 키우고 싶을 때, 이럴 때 사용을 하게 되고, 비율을 유지하려면 유니폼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100에서 200% 하고 OK 해주시면 원래 크기에서 2배가량 스케일이 커지게 돼요. 이렇게. 그리고 원래 이만한 사이즈에서 축을 가운데 두고 키웠기 때문에 이렇게 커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 축을 일로 옮겨서 줄이게 되면은, 줄이거나 키우게 되면은 축을 여기에 두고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돼요. 축을 옮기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스케일 tool의 축이 가운데 있었으니까 Alt를 누르고 아래점을 클릭해 주시거나 드래그해서 옮겨주시면 됩니다. 축을 옮기면 Alt 누르고 드래그하거나 클릭해서 축을 옮기면 스케일 대화 상자가 자동으로 뜰 거고, 이 상태에서도 다시 원래 크기 200% 키운 스케일이니까 다시 50%로 줄여서 원래 크기 갈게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핀을 딱 꽂아둔 느낌으로다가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커지게 되죠. 기준을 정할 수 있는 게 축입니다. 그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축을 옮길 때는 Alt를 누르고 클릭 드래그고, 그냥 스케일을 적용할 때는 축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커지게 돼요. 이렇게. 그냥 키울 때는 드래그, 정확한 어떤 비율로 키울 때는 더블 클릭. 그리고 네모를 선택하고 property 패널을 보시면은 transform 섹션에 W가 width, 너비, H가 height, 높이예요. 스케일을 키울 때는 그냥 스케일 tool만 활용해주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기본적인 도형의 크기를 여기서 직접 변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저는 164픽셀, 164픽셀로 되어 있는데 정사각으로 그렸어요. 그러면은 W랑 H의 값이 같겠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런 체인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비율 유지 체인이라고 해서 얘가 클릭되게 되면 진해지고 다시 클릭되면 연해집니다. 얘가 진해진 상태에서 너비를 한 300픽셀 정도로 하고 엔터 치시면 너비만 고쳤는데도 height가 따라서 비례하게 고쳐져요. 비율 유지 체인이 걸려있는 상태에서는 한 번 더 클릭해서 유지 체인을 해지하고 다시 너비를 400픽셀로 수정하면은 이번에는 정사각에서 직사각 비율로 수정이 되었죠. 400, 300으로. 그래서 속성 패널의 transform 섹션에서 수정을 하실 수도 있고, 이때도 여기 보시면은 축이 있어요. 여기서 크기를 수정을 하실 때도 축을 두고서 만약에 이 9개의 위치 중에서 이 방향, 좌측 상단 방향을 선택하고 크기를 수정하시게 되면은 400, 300의 상황에서 height를 400으로 또 수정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번에는 이 모양에서 이렇게 커집니다. 여기에 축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스케일이랑 관련된 옵션 중에서는 Reshape tool이랑 Offset Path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Reshape tool 같은 경우는 열린 path인 선일 때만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pencil tool로 이 모양 똑같이 그려볼까요? Pencil tool 단축키 N입니다. 예를 들어 촛불 모양 같은 게 이렇게 있을 때 path는 끝에서 이렇게 닫지 마시고 열린 path여야지 Reshape tool을 쓸 수가 있어요. 직선 형태의 선을 고쳐주거나 아니면은 내가 그린 선의 모양을 다르게 수정하고 싶을 때 Reshape tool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긴 tool, 우리 custom으로 New toolbar에 있고 그냥 tool로는 Scale tool 밑에 밑에 있어요. 모양을 먼저 그린 다음에 수정하는 tool이기 때문에 모양이 있어야 되고, 여기서 Reshape tool은 선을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은 원래 있는 모양에서 살짝 눕히거나 살짝 키우거나 뚱뚱하게 만들거나 이렇게 변형할 수 있는 tool입니다. 그리고 직선을 곡선으로 만들 때도 사용이 되는데 라인 tool로 라인 하나 그려주시고 Reshape tool로 드래그 해주시면 직선을 이렇게 곡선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것은 약간 곡률 pen tool과 비슷한 효과죠. 곡률 pen tool도 이렇게 당기면은 곡선 되듯이 Reshape tool도 이렇게 당기면 곡선이 됩니다. 그 다음에 Offset Path 같은 경우는 Scale tool이랑 Scale tool을 늘릴 때 그리고 Offset Path로 늘릴 때의 모양 차이가 살짝 있는데 정비율인 정원이나 정사각에서는 상관이 없지만 가로 세로 비율이 다른 경우에 예를 들어 가로의 크기가 이렇게 더 넓고 세로의 크기가 더 좁을 때 둘의 차이가 있을 때는 퍼센트로 했을 때 이미 짧은 축의 축은 조금만 늘어나고 이미 넓은 축은 넓게 늘어나게 돼요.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 말고 그냥 똑같은 크기로 키우고 싶다고 할 때는 Offset Path 사용해 줄 수가 있고, 이거를 보기 위해서 타원 tool 선택해서 가로로 뚱뚱한 타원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잘 보이는 색의 선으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복제해서 얘는 스케일, 얘는 Offset Path로 볼게요. 노란색이랑 aqua색으로 하고 있습니다. 노란색 같은 경우는 스케일로 해볼 건데 Scale tool 선택하면 축이 자동으로 가운데예요. 축의 위치가 가운데라면 그냥 Scale tool을 더블 클릭해서 옵션을 켜줍니다. 유니폼 100%에서 125% 정도까지 스케일을 늘리고, 원래 있던 타원의 모양에서 커졌는데 원래 있던 타원에서 커진 모양으로 복제하기 위해서 카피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그냥 키워지는 것이 아니고 원래 애는 냅두고 커진 거를 하나 복제해줘요.
얘는 이렇게 점점 커지는 그런 모양이라고 하면은 얘 같은 경우는 균일하게 키워줍니다. 메뉴 중 Object Path, Offset Path예요. Offset Path의 경우에는 내가 지금 현재 크기에서 몇 픽셀 키우겠다, 균일하게 키우겠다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Offset이 0이게 되면은 현재 원래 크기고 0에서 올라가게 되면 커지고 마이너스로 빠지게 되면 작아져요. 이렇게 키우는 것은 균일하게 키워지기 때문에 여백의 값이 항상 같겠죠. 15픽셀 하고 OK 해주시면은 스케일 툴처럼 퍼센트로 비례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몇 픽셀 키우겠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게 Offset Path예요. 그리고 object의 크기가 늘어날 때 예를 들면 그냥 아까 하던 거에서 선 하나 빼어서 해보자면은 면이 없고 선이 있는 상태인데 이 선이 기준을 5포인트로 일단 잡아볼게요. 아쿠아색 5포인트의 선을 늘렸을 때 크기가 커졌을 때 그대로 5포인트로 있게 할 건지 아니면 크기에 맞게 두께를 같이 키울 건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콘을 그릴 때는 아이콘의 두께가 항상 일정해야 되기 때문에 크기가 일정한 것이 좋고, 다른 일러스트를 그리거나 그림을 그리는 경우에는 내가 그리는 크기를 그대로 유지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크기가 커지면 선도 똑같이 굵게, 크기가 작아지면 선도 똑같이 얇아지게 이렇게 설정을 하는 것이 속성 패널 혹은 환경 설정에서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우선 체크가 꺼진 상태를 한번 볼게요. 선택 tool로 여백 아무데나 한번 클릭해서 여기 세 개의 체크 박스가 있죠. 이 중에서 Scale Strokes and Effect 체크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처음에 그린 5포인트의 두께로 크기가 작아지든 커지든 항상 5포인트입니다. 이번엔 체크를 하고 볼게요. Scale Strokes and Effect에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object를 선택해서 줄여주시면은 object가 줄어든 크기만큼 stroke도 같이 줄어요. 5포인트에서 작아지죠. 0.9345포인트로 줄어들었죠. 그리고 원래 크기에서 엄청 늘어나게 되면은 그 비율에 맞게 stroke도 같이 두꺼워집니다. Object의 선택을 해제한 다음에 Scale Strokes and Effect의 체크를 꺼줄게요. 굵기를 유지해야 되는 경우에는 항상 똑같은 포인트의 두께를 사용해주는 게 좋겠죠. 그 이외에도 object 자체의 크기를 키울 때 뿐만이 아니고 점의 크기, 그리고 곡선의 모양 이런 것들을 대칭하게 할 때도 스케일 tool을 씁니다. 점의 위치의 스케일을 조정해서 모양을 대칭하게 만들 수 있고, 예를 들면은 네모를 이렇게 두 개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점 하나당 4개의 점을 가지고 있으니까 얘네를 모두 선택해주면은 8개의 점이겠죠. 점 선택 tool로 오른쪽 2개의 점과 Shift 누르고 왼쪽 2개의 점을 선택해줄게요. 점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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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선택. 그 다음에 scale tool의 단축키인 S 눌러주시면 축이 여기 보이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점을 당겨주시면 똑같은 모양으로 수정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대칭하게 움직이니까 훨씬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곡선의 모양 수정도 scale tool로 가능했었죠. 이번엔 정원, stroke가 있는 정원으로 그려주시고, 정원의 경우에는 4개의 모든 점에 방향선을 똑같은 모양으로 달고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방향선의 영향으로 곡선이 똑같이 이렇게 지고 있는 거죠. 위점 점 선택 tool로 선택해서 보시면 점 선택 tool에 방향선이 수평하게 달려 있습니다. 얘가 이만큼 나와 있으니까 곡선이 이렇게 생성될 수 있는 거잖아요. 방향점으로 끌어당겨서 한쪽을 더 길게 뽑아주면은 곡선의 모양이 이렇게 수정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양쪽 같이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점을 선택하고 스케일 tool인 S 눌러주신 다음 방향선을 뽑아주시면 양쪽이 같이 움직입니다. 방향선이 꺾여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방향선이 꺾여 있을 때는 Alt 누르고 방향점을 드래그하면 이렇게 꺾였었잖아요. 얘를 드래그를 하고 원래 위치로 다시 갖다 놓을까요? 점 선택 tool로 위점 선택 후 Alt 누르고 방향점을 위로 살짝 올렸다가 내리기. 이렇게만 해도 꺾인 게 됩니다. 그래서 방향선을 일단은 꺾어 놓고 선택 tool로 점을 선택 후 스케일 누른 다음에 이렇게 내려주시면 같이 움직이게 돼요. 꺾인 방향선에서는 위로 올리는 건 제대로 안 되고 내리는 거는 괜찮습니다. 물방울 같은 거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스케일 tool과 scale tool 관련된 여러 가지 reshape tool, offset path, 그리고 Scale Strokes and Effect, 점에 대한 스케일 조정 이런 것들을 해보았고, 반사 보겠습니다. 반사도 위에 있었던 스케일과 반사, 회전 모두 다 축을 가지고 있고 기본적으로는 센터에 있어요. 축을 옮겨주실 때는 Alt 누르고 클릭 혹은 드래그 해주시면 되고, 축이 원하는 축에 있다라고 하면 그냥 tool을 더블 클릭 해주시면 됩니다. 이 반쪽 하트를 완벽한 하트로 만들어 볼 건데, 반쪽 하트를 선택했을 때 선택한 요소의 정가운데에 축이 생길 거예요. 이 Reflect 반사 tool로 선택을 해볼게요. 나비 모양입니다. 또 축이 생겼는데 가운데에 있죠. 축이 가운데에 있으면은 반사를 했을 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반쪽 하트가 겹쳐져 있어서 제대로 된 하트가 나올 수 없어서 축을 이쪽으로 Alt 누르고 드래그 해주셔야 돼요. 이때 드래그를 먼저 하면 안 되고 Alt가 눌려져 있는 상태에서 드래그 해서 축을 중심 쪽으로 가져다 놓고 마우스에서 손을 떼는 순간 Reflect 대화 상자가 뜨죠. 옵션들은 아이콘으로 유추를 하면 됩니다. 데칼코마니 모양, 위아래로 데칼코마니 모양, 수직 반전, 좌우 반전 이렇게 되어 있고, 앵글은 반전이 아닌 회전할 때 옵션이고, 카피 같은 경우는 원래 이 자리에 있었던 이 object를 남기고 복제할 것이냐, 아니면 단순하게 반사시킨 형태로 저장할 것이냐에 대한 옵션이고, 하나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복제되어야 되니까 카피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트가 완성되죠. 새로 생성된 반쪽 하트에서 접힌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접힌 모양 만들기. 접힌 모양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반사 tool로 가능하고, 우선은 면을 잘라줘야지 돼요. 지금 점이 이미 나와 있으니까 가위 tool 사용해 볼까요? 점이 여기 여기 있죠. 자, 가위 tool 선택해서 이 점, 이 점을 클릭해 줄게요. 그 다음에 선택 tool로 이렇게 떼보시면은 갈라졌죠.
그 자리에 있는 거니까 별로 티는 안 나는데 갈라져 있습니다. 대신 가위 tool은 path가 열려요. 따라서 우클릭 join이나 컨트롤 J로 path를 닫아주시고 얘도 닫아주고 얘도 닫아줘야 돼요. stroke를 넣어보면 알 수 있죠. 열려있으면 stroke를 넣었을 때 이쪽으로 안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갈라주시고 이때 가르는 것은 편한 방법으로 하세요. Pathfinder로 갈라도 되고 가위로 갈라도 되고 얘의 색은 좀 더 진한 색으로 바꿔줄게요. 여러분들이 작업하고 있는 색에서 좀 더 진한 색으로 그림자처럼 표현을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반사 Reflect tool 선택해 주신 다음에 방금 가위 tool로 잘랐던 그 점들을 첫 번째로 클릭하고 두 번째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object를 앞으로 빼내는 단축키인 컨트롤 대괄호 혹은 Object Arrange Bring to Bring Forward 요거를 사용해서 뒤로 감춰진 object를 앞으로 빼줄게요. 단축키로는 요겁니다. 한쪽에 접혀있는 하트 모양 만들어봤어요. 그 다음에 회전도 보겠습니다. 회전. 회전의 경우에는 축을 예를 들어 축이 아래에 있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돌리는 tool이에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꽃잎 있을 텐데 동그라미 하나 한번 선택을 해주시고 이번에 사용할 tool은 Rotate 회전입니다. 반사 tool 위에 있어요. 또 마찬가지로 축 생겼고 기준은 가운데 있죠. 정원은 기준이 가운데 있으면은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안 보입니다. 점을 통해서 볼 수는 있네요. 그리고 돌려도 제자리에서 돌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없어요. 현재 우리가 원하는 모양은 이 모양을 만들려 보려고 하려고 하거든요. 이때 축을 옮기는 것은 Alt 누르고 아래점 클릭 아니면 Alt 누르고 아래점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아래점에 축이 있다라고 하면은 얘가 돌 때 이렇게 돌아요. 바람개비처럼. 그리고 축을 원래 있는 위치에서 더 아래로 내려주면 좀 크게 돕니다. 이렇게. 그래서 현재 우리가 둬야 되는 축은 아래점보다 공간을 두고 이 지점이에요. 따라서 이 지점을 Alt 누르고 클릭 혹은 드래그해서 축을 맞춰주신 다음에 앵글 같은 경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게 됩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게 하시려면은 마이너스로 빼주시면 돼요. 얘가 마이너스 30도고 얘가 그냥 30도. 우선은 우리가 꽃잎 7개를 만들어서 7개를 사용해서 돌린다고 칠 때 그 각도는 360 나누기 7이 될 텐데 일러스트에서 알아서 계산을 해주기 때문에 360 나누기 7로 식을 입력하고 탭키 한번 눌러주시면 앵글 값이 계산되어서 나옵니다. 6개면은 60도, 8개면은 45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될 텐데 계산식이 어려운 경우에는 계산기 켜지 마시고 이렇게 계산해서 보시면 됩니다. 51.43도로 계산이 되고 있고 얘를 카피해 주시면 원래 있던 자리에서 회전한 자리로 복제가 됩니다. 한번 복제를 해준 다음에는 컨트롤 D, 직전 행동 반복해주는 컨트롤 D로 여기까지 올 때까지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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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눌러주시면 돼요. 바로 전에 했었던 행동을 반복해주기 때문에 Rotate 회전을 하자마자 바로 컨트롤 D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Object를 만지작거리거나 옮기시면은 직전 행동 반복이 만지작거린 거라서 안 됩니다. 이렇게 축이 object에서 멀어질수록 얘는 크게 돌게 돼요.
이렇게. 그리고 축이 자기 자신한테 붙어 있거나 이런 위치에 있게 되면은 살짝 맞물리면서 돌고, 바로 아래점에 있게 되면은 바람개비처럼 이렇게 돌고. 그래서 rotate에서 축의 위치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기준 잡고 돌리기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각이 있는데 이 각대로 얘를 붙여서 돌리고 싶을 때 이렇게 어바웃으로 돌려서 이렇게 붙일 수는 있지만은 얘는 정확하지 않죠. 살짝 삐끗해져 있죠. 어디다가 기대서 돌리고 싶을 때 해보겠습니다. 우선 사선이랑 네모가 옆에 준비되어 있을 텐데 사선의 두께를 살짝 키워서, 키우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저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키웠어요. 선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어떤 지점에 점을 추가하고 그 점에 딱 붙여서 돌리는 방법인데, 점을 추가하게 되면은 이 점이 다른 요소들을 옮기거나 했을 때 이렇게 빨갛게 미리 보기 선이 떠줘요. 점이 있으면. 그래서 점을 일부러 찍는 겁니다. 여기 탁탁 걸릴 때 빨간색 가이드 선이 보이죠? 요거를 찾으려고 점을 일부러 찍는 겁니다. 점 추가의 경우에는 펜 툴로 점에 마우스가 다가갔을 때 커서에 플러스 표시가 붙었죠. 이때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 플러스 버튼 안 붙으면은 이상한데 이렇게 찍힙니다. 그래서 이 선에 정확하게 점을 하나 추가해 주신 다음에 선택 툴로 돌아와서 오른쪽 오브젝트를 선택해서 우리가 방금 찍은 점에다가 마우스를 다가가시면은 이렇게 빨간색 수직선, 수평선 이렇게 딱 뜨죠. 뭔가 이렇게 탁탁 걸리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이 위치가 우리가 방금 찍은 점의 위치랑 동일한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돌리는 툴인 회전 툴 선택해 주신 다음에 Alt 클릭하게 되면 대화 상자가 뜨고 그냥 클릭하게 되면 축 이동이에요. 여기에 축이 있는 상태에서 드래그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드래그 하고 있는 와중에 패스선이 미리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정확하게 돌릴 수 있습니다.